올해도 대부분의 지역 대학들이 등록금을 줄줄이 동결하고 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와 물가 인상으로 재정난을 겪고 있는 지역 대학들의 고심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송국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역 국립대학인 충북대학교는 올해도 학부 등록금을 동결했습니다. 한 학기당 평균 등록금은 210여만 원. 교육부 고시에 따라 법정 상한선 4.05% 내에서 등록금 인상이 가능하지만 15년째 동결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지난 14년간의 등록금 동결 및 급격한 공공요금 인상 등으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지만 등록금심의위원회에서 동결하는 것으로.
또 다른 국립대학인 한국교통대와 교원대도 최근 등록금 심의위원회를 열고 동결을 결정했습니다. 실제 등록금을 올리면 국가장학금 2유형 지원에서 제외되고 가뜩이나 치열한 모집 경쟁에서도 불리하기 때문입니다. 지역 사립대학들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청주대는 오히려 등록금을 0.46% 인하했고 서원대도 동결을 확정했습니다.
인재들의 자원이 이제 수도권으로 이탈을 하고 있고 고통 분담을 같이 하자는 차원에서 학교는 등록금 동결을 결정했습니다.
반면 정부 지원의 불이익에서 자유로운 대학원들의 등록금은 인건비와 물가 상승률 등을 고려해 3에서 4% 올리기로 한 상황. 이 때문에 학령 인구 감소 등에 따른 대학 운영의 어려움을 대학원생들에게 전가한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송국회입니다.